차원이 틀린 거 머리에도요.
아이고 차버리.
비누 한번 문대야지.
으.
음.
농사 짓겠네.
아우 시원해.
이래갖고
아, 때 밀라고요? 아, 때 나오면 어떡해요, 창피하게.
아니 이래가 하면 이렇게 온타니까.
아, 시원하네요, 예.
그럼 내가 이제 우리 신랑도 잘 안 해주는데 이번에 너무 시- 너무 신랑.
감사합니다. 오늘 저 10분만 신랑 하겠습니다.
너무 잘.
아이고 참네.
나를 보고 해주는 거야.
그런 거요?
신랑도 아니 너무 아니야 오빠 거기 없어.
그럼 내가 못하니까.
저기 있어.
내가 못해주니까.
비누가 없나?
오빠 그거 아니야.
아, 필요 없어도 돼. 이렇게 하면 개운해.
아, 머리 감아야 되니까.
아니 그거
비누 한번 칠해줘.
비누?
예.
응.
이거 뭐야?
비누 없어.
비누 없어.
비누 없어.
그냥 무치면 해. 무치면 해도 개운해. 아이고 시원하겠다.
머리는 저기 샴푸 있어.
자,
좀 물 좀 많이 큰 걸 요걸 하면 안 돼요?
가만히 있어 샴푸 줄게.
아유 이 참아서.
아, 이거 시원히 좋다니까.
오빠 샴푸를 아니 샴푸 줘야지.
아이 그거 오지 마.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내비둬.
으.
여기 여기는 터지네 여기는.
자, 거제도에 온 기념으로 김정순이께서 이렇게 또 나무 신랑을 <laughs> 덩어리까지 해주고 우리 루강 씨가 지금 쳐다보고 있다 이거.
예. 아유.
저년이 저년이 미쳤나?
감사합니다.
<laughs> 지- 나도 안 해주면서.
됐습니다.
아이 그 대신 누강씨 엎드려 내가 해줄게.
말 되네.
말 된다.
말
바꿔서 하자 바꿔서. 내 해줄게 엎드려.
여기만 터지네 케이크가 징그럽구만.
아우.
자 이러면 됐지?
예, 예. 아우, 시원해.
머리를 감아 오빠 저 샴푸로.
어디에 있어, 샴푸가?
이거는 뭐였는데?
샴푸 여기 있어.
에?
어디?
이 언니가 샴푸 좀 저기 하얀 병.
저쪽이.
그 하얀 병.